Un po'
Tutti i giorni ci sono delle fonti di vino.
사진만 찍고 가자 우리도. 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26일 수요일 5시 40분입니다. 오늘은 다른 날에 비해 갈 길이 멀어서 빨리 출발합니다. 한 20분, 30분 빨리 출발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갈 길은 9km?
29km.
29km? 다른 때에 비해 한 8km 더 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숙소가 되게 괜찮아가지고 생각보다 잘 잤어요. 네, 오늘은 이벤트가 많아요. 첫 번째 마을은 도착하자마자 대장간이 있는 마을이고, 두 번째 마을은 와인 수도꼭지가 있는 마을이라고 합니다. 지금 되게 어두워요. 근데 아직까지 우리가 늦게 출발해서 그런지 뭔지 모르겠는데 헤드랜턴이 필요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행히 저희는 헤드랜턴 다이소에서 싼 걸로 사왔어요. 좋은 거 사려다가 아주 탁월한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본격적으로 에스테야를 떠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웬 성문이 있네요. 오늘은 에스테야에서 토레스 델 리오 29.1km. 여태까지 중에 가장 많이 갔습니다. 잘 걸을 수 있기를. 에스텔라가 뭐라고?
별.
별이란 뜻이라고? 저 모든 의자 같은 데도 저런 조형물들이 다 있더라고요. 세워.
찾을래?
보자. 여기 맞잖아.
대장간 있네.
와, 신기하다. Hola. Good morning.
Buenos días.
Hola. 이 조개들을 많이 사더라.
대장간에서 세일을 받았습니다. 뭘 사고 싶었지만 저희는 목걸이를 잘 안 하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것들은 좀 아직은 짐이라서 <laughs> 살 수가 없었어요. 와, 저 뒤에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너무 멋있네요. 오늘의 첫 번째 이슈는 지났고 이제 두 번째 수도원, 이라체 수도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와인을 향해서. 올라. 뒤에 일출이 기가 막히게 나오고 있어요. 이라체 수도원은 너무 일찍 가면 나오지 않는다고 하는데 지금 좀 일찍이긴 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바로 와인 수도꼭지가 나오는데 지금 사람들이 그냥 나오는 걸 봐서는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일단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과연 와인이 나올 것인가 안 나올 것인가 궁금합니다. 여기 CCTV를 볼 수 있다는 건데 그것까진 못하겠습니다.
Tutti i giorni ci sono delle fonti di vino.
사진만 찍고 가자 우리도. 아쉽게도 너무 빨리 와서 와인은 못 마시게 됐습니다. 이제 다시 출발해 봅니다. 우와, 멋있네요. 오른쪽으로 갈지 왼쪽으로 갈지 고민해야 합니다. 저희는 짧고 굵은 거보다 <laughs> 길고 가늘게 가기로 했습니다. 이쁘네요.
Buon giardino.
와, 진짜 멋있네요. 우리만 긴 길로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괜찮아요. 우리는 우리의 삶이니까요. 이 길로 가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 아까 분명 이라체 수도원에서 사람 많았는데 다들 짧고 굵게 가겠다는 거겠죠?
경치가 좋네요.
오.
저 멀리 독수리가 보이고 있는데 영상에는 안 나와요. 와, 안타깝습니다. 여기서 뭘 먹으려고 했지만 어쩔 수 없네요.
Excuse me. Are you open?
Open, yes, yes.
어.
이제부터 12km의 고독한 싸움을 시작합니다. 12.2km 동안 마을이 없어요. 그래서 아까 지금 마을에서 화장실 이슈 해결하고
여기 여기 여기. Excuse me. Excuse me. This way.
I was. Okay, thank you.
가고 있습니다. 나 하나만 주세요. 이제 한 30분 걸었습니다. 해가 뜨고 있긴 한데 그래도 아직 미친 듯이 덥진 않은 것 같아요. 오늘 걸을 거리에 3분의 1은 걸었습니다. 화이팅! 다음 마을이면 이제 3분의 2 걷는 거. 풍경이 미쳤어요. 와, 진짜 해가 완전히 다 뜬 것 같아요. 덥기 시작했습니다. 앞에 분명히 사람들이 없었는데 오르막길을 지나고 내려오니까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그리고 저희 바로 앞에 있으신 분은 분명히 우리 뒤에 아무도 없었는데 갑자기 우리 치고 나갔어요. 귀신인가요? 다들 왜 이렇게 빠른 거죠? 자기 몸만한 가방을 메고 어떻게 저렇게 빠를 수 있는지 대단합니다. 푸드트럭 1km! 와, 너무 신나요. 푸드트럭 발견! 예!
Take off your shoes and stay a while.
고마웠던 푸드트럭에서 푹 쉬고 잘 먹고 이제 다시 출발합니다. 6km만 걸으면 로스 아르코스 나온대요. 아마 거기서도 샌드위치나 간단하게 때워야 되지 않을까. 덥기 전에 가야 되니까. 오늘도 잘 걸어가고 있습니다.
신발. 여기 신발.
오, 귀여워. 진짜 끝없는 평야를 걷고 있습니다. 많이 온 것 같아요. 아직 10시 54분밖에 안 됐어요. 로스 들어가면 11시 반, 11시 반 되겠죠? 산솔까지 한 2시간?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그 다음날을 위해서 가겠습니다. 힘내야 됩니다. 가기 싫어도 가야 돼요. 배낭이 거기 있거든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걸을만 합니다. 평일이라 그런가 사람도 없고 문 열지도 않은 것 같고 조용합니다. 아직 초입이라 그런 건지.
오, <laughs> Gracias.
Perfect. Gracias.
와, 위에 벽화 봐. 와, 오르간.
오르간이야?
와.
로스 아르코스에서 넘어갑니다. 진짜 멋있어요. 로스 아르코스 성당 너무 멋있었어요. 로스 아르코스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7km예요. 땡볕이긴 한데 내일을 위해서 힘내봅니다. 로그로뇨 가면 미친듯이 타파스 먹을 거예요. 헤헤헤. 드디어 산솔 마을이 보였습니다. 거의 다 도착했어요. 아, 하지만 여기서 저희는 더 들어가야 돼요. 일단 그래도 조금 쉬었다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못 올 것 같았는데 왔습니다.
산솔 마을 힘드네요, 마지막이. 토레스 델 리오 바로 앞에 보이네요. 다행입니다. 와, 산솔에서 진짜 10분 정도 섰나? 10분 15분 쉬었는데 또 많이 좋아졌어요. 야호. 에휴, 마을에 온 것 같습니다. 와, 29.1km 진짜 대견하지 않나? 난 내 자신이 너무 대견해. 마을 다리를 건너고 있어요.
예.
와, 할아버지 진짜 진짜 건강하십니다. 저희보다 훨씬 잘 걸으세요. 드디어 알베르게 다 왔습니다. 눈물 날 것 같아요. 끄끄.